지권의 변화. 자, 이 파트는 일단 외우는 게 우선이고, 외우는 게 한 육십 퍼센트? 나머지는 이제 응용해서 푸는 건데, 어, 어려운 파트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쉬운 파트도 아니다. 지구과학 파트인데, 자, 일단 앞에 지금 백오십이에서 백오십삼 쪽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그냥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그냥, 어, 중요한 것만 딱딱 훑고 넘어갈 겁니다. 자, 첫 번째. 일단 지각 변동은 화산활동, 지진, 습곡산맥 형성 이런 것들을 지각 변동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지각 변동이 일어났다 그러면은 화산활동이 일어나거나 뭐 지진이 일어나거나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지. 당연히 이제 지구 내부 에너지에 의해서, 어, 지각 변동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지각 변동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을, 어, 변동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변동대. 그래서 이 변동대에는 화산대, 지진대가 있는데, 화산대는 당연히 화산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 그 다음에 지진대는 이제 지진이 자주 일어나는 지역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전 세계의 화산대, 지진대가 이렇게 있고, 대부분 이 환태평양 화산대, 지진대에서 이 전 세계 화산과 지진이 제일 많이 일어난다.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서 일어나는 거야. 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다. 중일 때. 자, 그러면은 왜 여기서 이 화산대랑 지진대, 여기서 이제 보면은 거의 화산대랑 지진대가 거의 일치를 하거든. 그리고 환태평양 주변에 이 화산이랑 지진이 많이 일어난다고 했지. 왜 여기서만 화산이랑 지진이 많이 일어날까? 그리고 화산대랑 지진대는 왜 겹치게 될까? 이게 이제 판구조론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자, 이 판구조론은 중요하다. 뭐 나중에도 이제 이 학년 때 가서도 나오겠지만 대충 뜻만 알면 된다. 뭐 정확하게 알 필요는 없고. 자, 지구 표면은 크고 작은 여러 개의 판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판의 상대적 운동으로 인해 가지고, 그러니까 여러 개의 판들이 있는데 이 판의 이동 방향, 이동 속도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판의 속력, 파, 판마다 이동 속력, 이동 방향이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판끼리 서로 부딪히고 어긋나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지진과 지각 변동, 그러니까 화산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 이렇게 여러 개의 판들이 있는 거고, 이 판들이 막 부딪히고 어, 어긋나면서 지진, 화산 활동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되겠지. 당연히 화산과 지진은 이 판의 경계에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야, 주로. 판의 경계에서 나타나지 않고 화산과 지진이 일어날 수도 있어. 그런 거는 고이 때 배웁니다. 어, 고이 때 다른 이론에 의해서 배우는 거고, 고일 때는 이 판 구조론, 어, 판의 경계에서 화산과 지진이 주로 나타나게 된다. 그럼 판의 경계에서 어떤 모양일 때 어떤 뭐 화산과 지진이 나타나고 어떤 지형이 나타나는지를 어, 고일 때 오늘 배우게 될 거야. 그래서 그 각각의 경계에서 나타나는 특징, 그 다음에 지형들을 어, 다 외워주면 된다. 자, 오른쪽 판의 구조. 자, 왼쪽에 있는 거는 거의 안 외워도 된다. 백오십이 쪽에 있는 내용들은 뭐 그렇게 외우는 내용이 아니고 그냥 한번 읽어보면 되는 내용이고, 지금 백오십삼 쪽에 나오는 내용부터는 좀 외워둬야 되는 게 생긴다. 자, 암석권. 암석권을 우리가 다른 말로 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방금까지 얘기했던 판. 그래서 약 백 킬로미터까지를 어, 암석권, 판이라고 얘기를 하고, 지각이랑 상부 맨틀을 포함을 해가지고 우리가 암석권 혹은 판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밑에 있는 그림에 보면은 요렇게 판이 있지? 요게 판이라는 거야. 암석권. 요렇게가 이제 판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지각이랑 일부 맨틀을 포함을 해서 약 백 킬로미터까지를 우리가 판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이 판에는 밑에 보면은 어, 대륙판이랑 해양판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고, 대륙판은 당연히 대륙 지각을 포함하면은 대륙판, 해양판은 당연히 해양 지각을 포함하면은 해양판이 되는 거야. 두께는 당연히 대륙판이 더 두껍고 해양판이 얇다. 밀도는 해양판이 더 큽니다. 밀도는 해양판이 더 크다라는 거 꼭 알아둬야 된다. 이거는 중요하다. 왜냐하면 뒤에 가서 바로 왜 밀도가 중요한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해양판의 밀도가 더 크다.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지. 대, 대륙 지각이랑 해양 지각 할 때 해양 지각의 밀도가 더 컸지. 어, 똑같다. 해양판도.
자, 그 다음에 연약권. 자, 연약권은 암석권 바로 밑에 있는데 백에서 사백 킬로미터까지를 우리가 연약권이라고 얘기를 하고, 고체인데 이 맨틀 물질이 부분 용융, 용융이 되어 있다는 거는 녹아져 있다는 거야, 한마디로. 그래서 액체처럼 어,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유동성. 유동성이라고 하는 거는 움직이는 거지, 고체처럼. 그래서 아, 액체처럼. 그래서 고체인데 이제 마치 액체처럼 어, 부분 용융이 돼 있어 가지고 얘가 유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 움직일 수가 있게 되는 거야. 따라서 상하부의 온도 차이로 인해 가지고 대류가 일어난다. 대류가 일어난다는 거는 뜨거운 건 올라가고 차가운 건 내려오면서 전체적으로 대류가 나타나게 되는 거지. 따라서 이 연약권이 밑에 있고 그 다음에 암석권 이 판이 위에 떠 있는 모양이 되는 거야. 그럼 연약권이 막 움직이면은 암석권이 그 움직임에 따라서 어, 판이 움직이게 되는 거지. 그럼 판이 움직이면서 여러 가지 지각 변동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보통 이제 어, 요, 요 그림에 보면은 이제 이런 방식에 의해서 나타나게 되는데, 뜨거운 건 올라오고 차가운 건 내려오지. 뜨거운 건 올라오고 차가운 건 내려오지. 그 위에 있는 판들이 이 움직임에 따라서 막 움직이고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지각 변동, 화산활동, 지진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요 실험을 이제 예로 들어서 보통 잘 나오거든. 그래서 우유가 있는데 여기다가 열을 가하게 되면은 뜨거운 우유는 올라가고 차가운 우유는 내려오겠지? 이런 식으로 대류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우유는 지금 연약권의 비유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떠 있는 코코아 가루는 이 우유 움직임에 따라서 막 움직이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럼 요거는 판의 비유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지. 이제부터 진짜 이 판의 경계에서 이제 판끼리 뭐 부딪히거나 이 판의 경계에서 지각 변동이 나타난다고 했지. 그래서 어떤 지각 변동이 나타나고 어떤 대표적인 지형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쭉 다 일단 외우는 게 우선이다. 어, 줄줄줄 나오, 나오도록 외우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응용해서 여러 가지 유형들을 풀어보는 게 중요하다.
자, 일단 발산형 경계부터 먼저 얘기를 하면은, 자, 발산형은 이 판과 판이 판이 이렇게 있으면은 판과 판이 어, 요렇게 멀어지는 경계를 우리가 발산형 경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 판과 판이 멀어지면은 맨틀 대류가 요렇게 나타나야 되거든. 여자권이 이렇게 움직여야겠지. 그래서 보통 맨틀 대류가 상승하는 곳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맨틀 대류가 상승하는 곳, 곳이다. 그래서 판이 양쪽으로 멀어진다. 이게 발산형 경계가 되는 거야. 아, 그리고 그걸 얘기를 안 했구나. 자, 너네가 여기라면서 이제 가장 좀 착각하는 게 뭐가 있냐면, 마그마가 어디서 올라오는지를 조금 착각을 하더라고. 마그마가 핵에서 올라오는 게 마그마가 아니다. 외핵, 내핵에서 뭐 마그마가 올라와가지고 왜 분출되는 게 마, 그게 마그마가 아니야. 어, 핵에 있는 게 아니다. 그 올라오려면 한참 올라와야 된다. 그래서 마그마가 뭐냐면 그 맨틀 물질이 녹아서 만들어진 게 마그마야. 그래서 우리가 고이 때 배우게 될 거거든. 마그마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어. 그래서 맨틀 물질이 녹아서 만들어진 게 마그마고, 그 마그마가 분출되는 게 화산활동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자, 따라서 이 발산형 경계에서는 맨틀 물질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상승하면서 마그마가 만들어지거든. 그 마그마가 이제 올라오는 거지, 한마디로. 그 마그마가 올라오면은 이제 식겠지. 식으면서 새로운 어, 판, 새로운 지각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 새로운 판이 어, 생성되는 곳이 이제 발산형 경계가 되는 거야. 그래서 화산 활동이 활발하고 당연히 마그마가 뛰쳐 올라오니까 그 다음에 천발 지진이 어, 활발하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천발, 중발, 심발이 있는데 그 오른쪽 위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 깊이에 따라서 천발, 그 다음에 중발, 심발로 이루어져 있거든. 근데 그 몇 킬로미터까지는 필요 없어. 그냥 천발이 가장 얕고, 그 다음에 중발, 심발로 갈수록 어, 심발이 가장 어, 깊은 지역에서 나타나는 지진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진의 깊이가 심발이 가장 깊은 거지. 요 정도만 알아두면 된다. 음. 그래서 발산형 경계는 천발 지진이 어, 가장 활발하다. 그래서 발산형 경계에서 나타나는 지형이 해령이랑 열곡대가 있는데 이거 진짜 중요하다. 특히 해령, 해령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하면 된다.
자, 해령은 해양판과 해양판이 멀어지게 되면은, 자, 해양판, 해양판이니까 대부분 바다겠지? 그럼 바다에서 이제 판이 멀어져 가지고 마그마가 올라오면은 바로 바다니까 이제 마그마가 빨리 식겠지. 식으면서 새로운 해양 지각이, 해양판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올라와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판이 계속 멀어지니까 또 올라와서 만들어지고, 또 올라와서 만들어지고, 그러면은 이전에 만들어졌던 거, 만들어졌던 거는 계속 이쪽으로 밀리겠지. 응. 따라서 요거, 아, 요거까지 해령에서 멀어질수록 해양 지각의 나이가 많다. 당연한 얘기지. 해령에서 이제 그 마그마가 올라와서 새로운 지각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해령에 가까울수록 이제 최근에 만들어진 거고, 점차 밀릴수록 이제 어 나이가 많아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 빨리 만들어졌던 거는 이제 계속 밀려서 저 끝까지 가게 되는 거지. 요거 꼭 알아야 된다. 이거 가지고 응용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나 해서 음 얘기하는 건데 요것도 적어놔라. 퇴적물의 두께가 어, 두꺼워지게 됩니다. 해령에서 뭐, 멀어질수록. 이건 학교에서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안 가르쳐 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적어두면 된다. 자, 그래서 해령에서 이제 새로운 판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 요 해령이 이런 습곡산맥 같은 거를 우리가 해령이라고 얘기를 한다. 여기 산맥을 해령이라고 하고, 여기 중심에 있는 골짜기를 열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디가 유명하냐면 대서양 중앙해령이 좀 유명하다. 이런 거 외워야 된다. 어. 대표적인 해령이 뭐가 있는지, 대서양 중앙해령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고, 자, 이번에는 대륙판과 대륙판이 멀어질 때, 얘도 똑같거든. 대륙판 대륙판이 멀어지니까 마그마 올라와가지고 이제 그 화산활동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이 대륙판 대륙판이 멀어질 때는 열곡대라고 하는 그런 골짜기 같은 것들이 생겨나게 되고, 계속 멀어지게 되면은 폭이 점점 점점 넓어지다가 결국에는 바닷물이 들어오면서 새로운 바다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바다가 홍해다.
그래서 홍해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거든. 여기 이제 동아프리카에, 아프리카에 가보면은 지금 요 아프리카판이랑 아라비아판이 멀어지면서 여기 바다가 들어와서 이제 어, 바다가 생겼지. 그러면 이게 계속해서 멀어지면은 이제 점차 넓은 바다가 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바다가 대서양이 되는 거야. 대서양도 처음에는 이제 되게 바다 없었겠지. 근데 아프리카판이랑 그 다음에 아메리카판이 멀어지면서 그 사이에 이제 생긴 게 대서양이란 말이야. 어, 그럼 이제 점차 점차 넓어지면서 이제 대서양이 넓어지는 것처럼 얘네도 앞으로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 동아프리카 열곡대 여기도 이제 앞으로 어, 멀어지게 되면은 이제 바다가 생성, 생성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요거는 대륙판이랑 대륙판이 멀어지는 열곡대가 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수렴형부터 먼저 할게. 보존형은 뭐 너무 쉬워가지고 금방 하니까. 수렴형 경계. 자, 수렴형은 판과 판이 만나는 거다. 그래서 판과 판이 서로 어, 만나게 되는 경계를 어, 수렴형 경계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얘는 맨틀의 대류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야 되겠지? 이렇게 해야지 만나겠지. 따라서 맨틀 대류가 하강하는 곳이 어, 되는 거야. 그래서 판과 판이 만나기 때문에 보통 이제 판의, 판의 소멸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충돌을 하거나 아니면 하나가 이제 밑으로 들어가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건 두 가지가 있거든. 섭입형도 있고 충돌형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면 된다. 이게 이제 이 두 종류에 따라서 화산활동과 지진이 좀 다르기 때문에 두 개를 이제 각각 좀 알아둬야 되는데, 일단 수렴형 경계부터, 아, 수렴형 경계에서 섭입형부터 먼저 볼게. 자, 해양판이랑 대륙판이 만날 때, 어, 아까 해양판이 밀도가 크다 그랬지? 그래서 밀도가 큰 게 밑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해양판이랑 대륙판이 만날 때는 해양판이 밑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들어가면서 여기에 막 지진 같은 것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게 되겠지. 들어가면서 계속 지진을 발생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천발부터 신발까지 다 나타나게 되는 거야. 깊은 곳까지 이제 화산 활동이 다 나타나게 되는 거야.
중요하다. 꼭 알아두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부딪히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막 여기 열이 발생을 하게 되겠지. 그러면서 마그마가 올라와 가지고 여기에 이제 마그마가 올라오면서 이제 화산 활동이 일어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습곡산맥 같은 것들이 어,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 판과 판이 만나는 곳에 해구라고 해서, 해구는 중요하다. 그 깊은 골짜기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수심이 육천 미터 이상을 우리가 해구라고 하는데, 그 해구가 생겨날 수 있는 거고, 그 유명한 해구가 뭐가 있냐면 어, 일본 해구, 그 다음에 마리아나 해구, 그런 것들이 좀 유명하다. 책이 없네. 뭐 어디 있겠지. 어, 뭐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해양판이랑 해양판이 만날 때도 섭입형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건 둘 중에 그냥 밀도가 큰 게 내려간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막 지진 발생을 하고 천발부터 신발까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화산활동 일어나면서 마그마가 올라오게 되겠지. 그래서 화산활동이 일어나는데 얘는 바다잖아. 그러면은 바다에 마그마가 올라오면은 이제 섬이 생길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근데 자, 우리가 이게 단면적으로 봐서 그렇지, 이 해구를 따라서 쭉 요렇게 지금 여기에 전부 다 그 화산 활동이 일어나가지고 여기에 섬들이 막 생기게 되는 거야. 이런 줄지어서 섬이 쫙 만들어지는 거를 우리가 호상열도라고 얘기를 하고, 그 호상열도로 생긴 섬이 나라가 일본이 되겠지. 그래서 일본에 보면은 일본 옆에 바로 일본 해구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거기를 따라서 쫙 이제 섬들이 만들어진 게 그게 일본이라는 나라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근본이 없어. 근본이. 근본이 없어. 그렇다고. 음. 됐지? 자, 그 다음에 대륙판이랑 대륙판이 만나는 거를 충돌형 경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충돌형 경계는 대륙판이 대륙판 만나는데 대륙판이 두껍잖아. 그러니까 잘 안 들어가. 잘 안 들어가면서 위로 이렇게 막 올라온단 말이야. 어, 그러면서 이제 습곡산맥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지. 얘는 중요한 게 화산활동 없다. 이건 꼭 알아야 된다. 화산, 화산활동 안 일어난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산맥이 뭐냐면 히말라야 산맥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어, 산맥이 된다. 충돌형 경계는 히말라야 산맥, 산맥 꼭 알아두면 되고. 자, 그래서 요게 수렴형 경계에서는 섭입형이랑 충돌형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각각의 지형들 어, 알아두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보존형. 보존형 같은 경우는 어, 판과 판이 서로 어긋나면서 스쳐 지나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판이 이렇게 있으면은 하나는 일로 가는데 하나는 여기로 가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중간에서 지진이 막 발생을 하게 되겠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맨틀이 상승하거나 하강하는 곳이 아니야. 그리고 판이 생성되거나 소멸되는 곳도 아니야. 그래서 보존이 되는 거야. 보존형. 그래서 지진막 막 발생을 하는 거야. 지진만 발생을 하게 되면서 대표적으로 이제 그 변환단층 같은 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산안드레, 산안드레아스의 단층이라고 해서 그 단층이 이제 땅이 막 끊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있는 그림처럼 막 끊어진 땅들이 어, 볼 수, 단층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지.